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쁨은 행복한 상태와 가장 가깝게 연결되어 있는 우리 인간의 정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 참으로 많은 일을 하고 또 다양한 활동을 해나갑니다. 세상에는 우리에게 기쁨을 안겨주는 다양한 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제공하는 기쁨과 행복의 공식들은 공통적으로 소비하고 소유하는 데서 오는 삶의 향유를 말하곤 합니다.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으면 행복할 수 있다. 내가 이것을 소비할 수 있으면 기쁨을 누릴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소비와 소유를 통해 삶을 향유하는 데서 느끼는 행복과 기쁨은 한계를 가지게 마련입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필리피 교회 공동체에 보내는 서한에서 기쁨과 행복의 길을 제안합니다. 그는 우리가 허물없는 사람, 순결한 사람, 하느님의 흠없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성장할 때, 바로 그때 참된 기쁨을 얻게 될 거라 이야기합니다. 바로 세상에서 별처럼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것, 바로 여기에 행복의 비밀이 있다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 때, 무엇을 소유할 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존재인가, 바로 여기에 행복과 기쁨이 좌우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오로 사도가 제시하는 그 단 한 가지의 길은 생명의 말씀을 굳게 지키는 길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굳게 지킨다는 말은 늘 말씀을 가까이 두고 말씀 곁에 머물면서 그 말씀을 음미하며 살아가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어떻게 세상에서 빛나는 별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별은 대낮에 빛날 수 없습니다. 짙은 어둠 속에서 별은 빛나게 되는 법이죠. 바로 어둠의 시간에 머물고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담대하게 직시하고 마주할 때 바로 내 안에 감추어져 있는 존재의 빛이 드러나게 됩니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소비하고 향유하는 삶이 아닌 버리고 비우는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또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망설이지 말고 주저하지 말라고 초대하십니다. 십자가는 어두움입니다. 십자가는 떠올리기 싫은 아픔이고 상처이며 십자가는 성공이나 성취가 아닌 실패하고 버려진 순간들이고 십자가는 철저한 비움입니다. 바로 이러한 우리가 평소에 외면해 오던 이 십자가를 품어 안고 나아갈 때 십자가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서서히 떠오르는 내 존재의 빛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바로 그 빛 속에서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영성체송에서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 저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치시니 당신 얼굴 배우며 기쁨에 넘치리이다. 선물 같은 오늘 하루를 살면서 생명의 말씀에 머물며 십자가의 어둠 속에서 빛나는 내 존재의 빛을 바라볼 수 있기를, 그래서 참된 기쁨을 누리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미사 중에 계속 기도하며 필요한 은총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